할렐루야. 오늘도 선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성경을 보면 이 동일한 이야기들이 참 자주 등장하죠. 어, 어려서 읽었을 때 이런 기억이 있습니다. 왜 읽었는데 또 똑같은 내용이 또 나오지? 또 나오지? 이거였어요. 왜 그럴까요? 사복음서에만 봐도 그렇습니다. 어, 동일한 이야기들이 반복됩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반복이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반복되는 이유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학교에서도 선생님이 어떤 이야기를 할 때 계속 힘을 주어 강조할 때 반복합니다. 그것은 반드시 시험에 나오거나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반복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사복음서만, 사복음서만 그렇지 않습니다. 어, 구약의 말씀에 신약에서도 언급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죠. 즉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셨다거나 사도들이 구약의 말씀을 사용했다거나 또는 어, 똑같은 이야기들이 종종 반복되기도 합니다. 스데반의 설교에서도 그랬고요. 히브리서 십일 장만 봐도 이 구약의 이야기가 반복되어집니다. 어, 이렇게 성경은 했던 말을 또 하고 했던 말을 또 하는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겠죠. 오늘도 바울이 했던 말을 또 합니다. 또 하고 오늘 본문에서 또 했습니다. 왜 또 할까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무엇이 중요할까요? 그가 전하는 이 복음이 중요하고 그가 고소당하여서 그가 변론하는 이 말씀들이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아그립바 왕이 이제 바울에게 말할 기회를 줍니다. 즉 변론해봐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바울은 이 변론할 이 기회에 또 복음을 전합니다. 아그립바는 베스도와 달리 유대인들의 이 종교와 이들의 문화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진술을 들으면 어떤 점에서 이 유대인들과 갈등을 빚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의 변론을 통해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결코 유대인들의 어, 전통에 벗어난 것이 아님을 이 바울은 오늘 말씀 속에서 또, 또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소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어, 부활 신앙 때문입니다. 부활은 이 구약 성경에서 분명히 예언된 말씀입니다. 이 시편 기자들이 죽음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를 단절시킬 수 없다 확신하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사 절에 시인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를 누릴 수 있는데, 근데 그 죽음이 결코 그 하나님과의 교제를 단절시킬 수 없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 이후에도 이 하나님과의 교제가 지속된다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죽음이 하나님과 이 자신, 이 시인, 이 사람의, 이 시인의 이 관계를 이 죽음이 결코 끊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뿐이 아니죠. 에스겔 삼십칠 장만 봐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리고 마른 골짜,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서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그 힘줄에 살과 가죽들이 덮이고 급기야 그 안에야, 그 안에 생기가 들어 살아나는 그 환상을 묘사하고 있죠. 하나님은 골짜기에 흩어져 있는 이 마른 뼈들을 일으켜서 살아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여호와의 지극히 큰 군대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지만 이 심판 속에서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면 이렇게 기적적인 방법으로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이 약속을 이 환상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 육체의 부활을 에스겔이 전해준 이 마른 뼈 환상보다 더 웅장하고 장엄하게 표현, 묘사하고 표현하는 것은 없을 것입니다. 이뿐이 아니죠. 다니엘은 명확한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십삼, 십이 장 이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 시편과 예언서 말씀에 나타나는 것은 수많은 부활에 대한 증거를 이 구약 성경에서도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바울이 이야기하고는 이 부활신앙은 결코 예수 그리스도가 새롭게 도입한 그런 말씀이 아니라 이 구약에서도 계속해서 언급되었던 우리에게 기록된 약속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구약 성경을 읽고 이 구약 성경을 묵상하고 그것을 기초로 삼았던 유대인들 당신들에게도 이 부활의 소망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 바울은 열두 지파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말미암아 이 약속을 얻기를 바랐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소망 때문에, 이 부활의 소망 때문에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한 것입니다. 바울은 실상을 따지고 보면 자신이 고소당할, 당할, 고소당할 일이 아니다라고 변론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당신들도 아는 것이고 당신들도 소망하는 것이다. 부활신앙은 결코 새로운 것이 아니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이 부활신앙에 대해서 이 유대인들과 다른, 달리 말하는 이런 지점이 있습니다. 어떤 지점일까요? 그들이 소망하고 있었던 그 부활의 소망, 부활신앙에 대해서 다른 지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 만남을 통해서 세상 끝날에 이루어질 그 부활 사건이 이미 역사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들이 그토록 소망하던, 그토록 바라던 그 부활의 소망이, 부활의 신앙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되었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부활에 동참할 수 있다고 선포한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이 부활이 막연한 약속이 아니라 실제가 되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차 맞이할 부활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믿을 수 있다 말씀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처럼 그것이 우리에게 믿어진다면 결코 그것이 먼 미래에 내가 죽어 난 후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 이루어질 부활이 아니라 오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그 시작된 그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부활 생명인 영생을 소유했을 뿐만이 아니라 영생의 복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가 답이 나옵니다. 부활 신앙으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내가 부활했습니다. 내가 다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거듭난 자입니다. 라는 삶의 모습들이 나타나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는요, 힘겹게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부활의 소망과 영원한 생명을 가진 영생의 복을 누리는 자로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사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부활의 신앙이고 부활의 신앙을 나타내는, 부활을 나타내는 그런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부활의 참 소망을 가지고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